주인아. 나 이거 비늘 안 쳤나?
응, 그냥 대충 쳤다.
그래. 어?
대충.
그래. 이거 할 때 비늘이 칼에 다 묻는데.
응?
그러면 살에도 다 묻고. 이걸 씻을 때가 제일 중요하다, 여보.
응?
씻을 때가 제일 중요하다고.
장작 펴, 지금?
추우면 펴라.
엄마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응?
엄마 그렇게 자는 거 아니다.
어? 뭐가 이라고? 추우면 펴라, 자기 추우면.
좀 봤네, 위에서부터 하는 거.
니 집 되는 거 봤는데. 그래, 이게 원래, 아니,
아니, 그렇게 자는 거 아니랄까?
맞다, 이래 하는 거.
원래는 이게,
아니 그렇게 하고 여기 앞에서부터 여기 딱딱딱 뺏고 하는 거다. 아 그렇게 말고 엄마 여기 끊어놓고 여기 앞으로 이제 그렇게 말고 그렇게 해가지고 뼈랑 응 이거
아니, 어. 이렇게?
딱 이렇게 눌러.
들어 이제 이거 들고 아니 들고
아니, 이거 딱 눌려.
미나도 봤단다, 유튜브. 그럼 이렇게 칼집이 나겠네.
뼈를 딱딱 끊.
아, 얘는 더 힘들다. 이래 있어. 이거. 이래 딱 박아놓은.
나 이거 해볼래 이거.
응.
정말 대박이다 완전.
그런 엄청 크네. 난 놀랬겠네, 완전.
응.
소리 안 질렀나?
응. 이거 뭐야?
배꼬리. 이거, 이 살도 맛있는 거지? 이 살.
뭔가.
그래.
이거 닦아라.
아니, 하고 끌고 내고 했는데, 이거, 그걸로 안 끌어진다. 안 닦인다.
이거 밀어내면 된다, 이거.
내 옷을 다 <laughs>
아, 이 정도 괜찮다.
이거 회를 여기다 풀어. 거기다 자르. 자, 여기다 풀어.
어디?
집게 안 갔나? 집게 갔나?
아니? 아, 지금.
김치랑 먹어도 맛있을 텐데.
야, 해 많네.
그래. 큰 거를 잡았다, 이거.
응.
해서
아, 근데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노래미 씨 맛있다.
아, 1등 하면 나 치킨
한성 안에다 갖다 달라네. 한성인가 안 나오고.
밖에 있으면 잘 안 보이던데. 맛있다.
완전
응, 완전 맛있다, 뭐. 훈아, 응, 춥나?
응? 응.
춥지. 그러면 안 돼. 이거
응?
그러면 안 돼.
아,
그래, 나 뭔가 이상하더라. 아, 봐봐. 여기도 있고, 이거.
젓가락이 없어.
그렇나?
이거 안 했나?
응.
와,
맛있어?
응, 완전 맛있다.
초장.
아니, 김치랑도 먹어봐.
진짜.
초장 없어?
어, 된장 찍어, 된장.
어, 김치랑 먹어봐. 아니, 김치랑 먹어봐.
아, 나라만.
그러니까 이거.
훈아, 된장 찍어봐라. 어, 그래.
된장 맛있어?
맛있지, 된장. 된장 찍으면 맛있다.
응.
원래 회는 된장 찍어 먹는다.
아니, 뭐, 젓가락 들고 오더라.
완전 쫄깃쫄깃하니까.
응. 맞네.
역시 큰 거 잡아놓은 게 먹을 게 있냐.
야. 빨리 안 보인다.
왜? 진짜 3m 수도 있어.
어그로. 저기, 무슨 사람이다.
아이디?
여기, 여기 집, 집, 집.
다 끄고.
봐봐, 이 집, 이 집.
어.
얘는 한 번 먹어봐.
음.
다 익은 것 같은데, 여보. 어? 이거 다 먹게 봐.
이거 내 말이지.
응, 다 익었다.
다 익었다.
다 익었다.
아, 그렇지. 우리 기름 저기 이거 키친타올 깔까? 버섯 올려야 돼. 그거 하면 버섯을 못 올리네.
응?
그거 하면 버섯을 못 올리네. 버섯 나 왜 반대로 하면 구우면 되나? 자, 익었다, 이거.
안 익었다고, 이거.
여보, 너무 이렇게 하면은 나도 바삭바삭 딱딱해진다. 빨리 자. 보라, 이거 익었다, 이거.
어떤 거?
응.
이거?
어, 먹어라.
응.
니 뜯어볼래? 아, 이거 딱딱해진다. 와, 맛있겠다.
어떤 거?
보자. 양쪽 다 봐봐라. 노름해주면 좀 돌려라. 노릇노릇 해주시면. 그러면 집게도 자르자. 이리 봐. 다 익었잖아. 먹어라. 먹어라. 와, 이 맛있겠다. 비계.